있잖아. 우리 뭐 할 거 있다.
여러분들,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제가 다이아 캐고 죽고 제가 다시 하자카니
선배님.
김 옆 같이 아는 친구가
아, 안녕하세요, 어머니. 남편.
크리에이티브로 다시 집을 짓자하네요. 그래서 크리에이티브로 짓겠습니다.
메인 피디님. 어머니.
아, 어, 요, 아, 예. 안녕하세요. 저 라준모라고 합니다.
청정.
그러니까 저기 우리 라준모
들어와.
하지 마.
피디님이 우리 승찬이 팀 직속 상사이신 셈이네요.
가만히 있어. 우리 집, 집, 너 어디 있어?
예, 예, 뭐, 뭐, 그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앞동사세요?
야, 우리 집 짓기 컨텐츠에서 자기가 집 짓는 거 하자.
그러니까 우리 승찬이가 종종 온다는 앞동 사는 선배님 댁이
아까 이번엔
제가 건축을 잘합니다.
이번에는 아까 우리 둘 주와
저녁 식사도 하셨어요?
이제 먹을
용용인 제 저와 둘 중에 누가 나은지 해둘라 했잖아요.
차린 거 없지만
그리고 또 하나, 우리가 각자 집을 만들어서 더 나은 사람의 이름을 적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어떻게 잘하고 있나요?
그럼 부탁합니다.
승찬이요?
시작.
아주 훌륭하죠.
너 건축 잘하니?
잘하고 있습니다.
어, 나 잘 못하네. 나 철로 해야지.
자식 자랑은 팔불출이라지만 꼭 제 아들이라서가 아니고 애가 좀 그렇습니다. 예. 어려서부터 눈에 띄게 똑똑하고 뭐 실수도 없고 완벽하달까.
철, 철이 어딨지?
혹시 남들보다 너무 뛰어나다 보니 괜히 튀어서 미련받지는 않을까.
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, 아버님.
오. 어, 미안.
뭐 그렇다면 다행이고요.
아니 그리고 아무래도 방송국에 있다 보니까요.
메꿔. 메꿔. 흙으로 메꿔.
어.
연예인들도 많잖아요.
나,
또 우리 승찬이가 마스크도 빼어나다 보니.
음. 어떻게 하지?
야, 니 뒤에 하나 더 있어.
아, 이건 내가 설치한
몇 분이고? 사십 분이다 나가라.
잠시만.
어디고 나가면 너 아빠 기다린다 뭐 간디. 일찍 나와 기다리라.
그러면 우리가 나갔으면 좋겠나?
어.
왜?
자리 차지하기 복잡해 죽겠다.
그 이런
고모 방 청소하게. 고모 일하는 쉬는 날 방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해야
에 대한 매력은 뭐 감독
국회 이 회의장에서 직접 한복을 입고 나오셔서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대요.
되네. 난 복잡잖아 그것 때문에.
나 오늘 신라 호텔 가려고 이러고 나왔다. 아. 네. 국민들은 그런 거 보면서 굉장히 좀 통쾌하는 분들도 있잖아요. 보통 일상적으로 그냥 인터넷에서 하는 비난들 있잖아요.
오 분 안에 집 짓자.
그런 뭐 새누리당 뭐 친일이니 뭐니 이렇게 하는 비난들을 너무 자유로워요, 보면.
부족한데?
그렇죠. 할아버지가 너무 너무 알아. 그러니까 저 대놓고 다 기르시는 거예요. 그거를 국립일본이고 일본에서 할 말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다 하시니까 그 역할이 굉장히 어, 소중한
난 니은자로 만들까, 니은?
정치판에서 연예인이 아닌 정말 정치인으로 이렇게 인정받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정말
니은, 어, 야. 어. 아, 그래, 그렇게 해라.
잼으로 하기에는 너무 강하고 생으로 하기에는 너무 강해.
어, 이게 뭐냐면 생강 생강 느낌도 나고 계피, 아, 마늘에다 뭐 넣으셨죠?
계피, 아 계피가
어쩐지 이게 아, 마늘 왜 빨간 거 왜 넣었어?
아, 떡갈비를
나는 약간 대신이야.
어떤가?
아, 이제 점토를 깔까? 아이야.
음, 흰색 좀 더.
빨리, 빨리 오 분 안에.
장서가 가서 만나봐.
시간이 없네. 이건 너무 큰 것 같은데.
지난번에 뵀었던 사장님 비서분 맞죠?
예, 사장님 뵈러 오셨습니까?
아니요. 사람 좀 찾아보려고 왔어요. 여기 리조트에서 봤는데 송정근이라는 사람 저 혹시 여기서 일하나요?
아, 송정근 씨요?
본인이 도지사랑 친하다는 둥 뻥이 좀 심하고 숙박업을 했던 송 씨라는 사람인데 찾아봐 주실 수 있나요?
사장을 만나러 온 게 아니고 숙박업하는 송 씨를 만나러 왔대?
예.
내가 보고 싶어서 여기까지 와서 기다리는데 이거 만나줘야 되나? 지금 어디 있나?
음. 사장님께서 곤란해하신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사람 없다고 딱 잘라 돌려보냈습니다.
그럼 오늘 이 편까지만 하고, 그리고 삼 편은 다음에? 응. 나 아는 사람 이거 보면 뭐라 할까? 아, 집이 너무 큰데? 그래서 빨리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.
내 정도 크기로 해라.
어, 일단 하지 마.
여보세요?
어, 근데 니랑 하면 다이아를 많이 찾네.
송 씨?
나 다이아몬드 아까 몇 개 찾았는데 용암 때문에
죽었나?
송씨.
보고 낚시하기 어렵다 하는데. 철문 어딨지, 철문? 야, 철문 어딨어?
철문 몰라.
리조트 취직된 것도 아니라던데 물질별을 왜
여기 안 나와 있을걸, 이 버전에서.
진짜?
해놨어요?
어.
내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난 물질 배우러 가는 게 아니라 아줌마 보러 간다는 건데 아줌마가 나 안 보고 싶다고 했잖아.
뻥. 영 점 십일 점 일인데? 철문 당연히 있을걸?
그래서 안 간 거예요.
영 점 십일 점 일인데 당연히 있지.
확실히 얘기해. 나 보고 싶었어? 안 보고 싶었어?
진짜 없나? 영 점 십일 점 일인데?
나 가요? 마요?
빠지지 말고 와요.
내가 보고 싶었구나. 아니 뭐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어. 여기까지 찾아왔겠어.
리조트는 사장 만나러 온 거예요. 그 김에 그냥 송씨도 찾아본 거지.
일단 이문하고
그래서 만났어요?
일단 찾아보자.
어,
없는 것 같네 진짜로.
우리 사장 어때요?
퉁퉁하고 후덕하니 인자해 보이더라고.
일단 그냥
구독? 아닌데. 에, 아줌마 거짓말하는구나. 못 만났으면서.
난 바빠서 가야겠네요.
만나게 해줄 거예요? 내가 말하면 그 사장 바로 볼 수 있.
그놈의 뻥만 쳐요. 도지사도 아니고 이제 사장도 아니고. 그런 헛소리 그만하고 물질배우리나 착실히 와요.
뭐 알았어. 아무튼 그쪽에 나 보러 왔으니까 나도 안 빠지고 갈게요. 진입로 공사 중이라 길이 울퉁불퉁할 거예요. 다음에 올 때까지
나 어떻게 내가?
응.
아스팔트 싹 깔아놓을게.
이렇게.
끝.
됐어요.
나는 어떻게 보여? 네가 보면.
갈게요.
내 집. 아 말고 네가 네 걸로.
오.
우리 송정구 사장님 요즘 연애하나 봐.
아, 내가 뭔가 질 것 같은데.
네?
지지. 나 건축 달인인데.
만나는 분 계셨어요? 그런 낌새 없었는데.
난 다 하지도 못했다.
회사에 전혀 소문 없어?
그게 문제가 아니야 근데.
내 꿈이 건축가인데.
그럼 회사 사람은 아니고 제주도 와서 만난 건가?
그래.
분명 누가 있는데.
하늘을 좀 밝게.
나 다시 만들까?
누군지 알게 되면 너한테도 얘기해줄게.
작게?
종배 나가라! 사십오 분이다.
그런데 너
잠시만.
빨리 가라.
나갈 거다.
니는 완전히 못쓰는데 시시만지 돌라 소리가.
건우한테는 마음이 아예 없는 거니? 그냥 친구예요.
<laughs>
가족 같기도 하고. 솔직히 내가
아니요.
이제 안 맞아보자.
보기엔 네가 건우 어장 관리하는 것 같긴 하거든. 적당히 해라.
아니.
건우가 너만 바라볼 거라고 자신하나 본데
어, 됐다.
종배 아빠 만나가 만난 거 사달라 해라.
건우도 걔네 아빠처럼 한순간에 배신 때리고 돌아설 수도 있어.
종배 아빠 뭐 사준다 카던데.
건우 아빠가 그랬대요?
몰라, 일단 오래.
돌아가신 어머니한테?
일단 오래. 얼굴이 뭐 났다.
어?
세수 잘 안 하니까 얼굴이 나지.
비밀인데.
음, 누라 입도 자꾸 티 나오고.
아, 읍장님 오셨어요? 네, 식사하셨어요? 예, 예.
어, 우기! 아, 읍장님.
안녕하십니까.
오늘 읍사무소 회식한대나 뭐?
네.
오빠
우리 소랑횟집 말고 맨도 또 써?
아, 예, 그, 그 매번 회식을 횟집에서만 해서 그런지 여직원들이 잘 안 가시더라고요.
많이 줘. 다섯 번 안 해줬잖아.
이번엔 그냥 그냥 예쁜 레스토랑에서
얼마나 많이 했는데.
침이 어딨는 내가 다섯 번 네 침이다.
그냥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예.
네가 입이 튀나가.
허꿈 섭섭하긴 한데 우리 읍장님 장가가진 작업하는 건데 이해해야지.
빨리 다섯 번, 세 번만 더 해줘. 빨리. 아, 빨리. 입 바꿨다.
그런 거 아닙니다.
빨리 다시.
그 제가 뭐 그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거기서 뭐 회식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읍장으로서 그 외지인들과 현지인들의 그 교류를 위하여.
아이 이쁜 거.
아, 기죽에 경혜사주.
아프지?
여러분들 뭔가 제가 질 것 같은,
최고로 교류 잘하는 것이 짝짓기 하는 거지.
날개 쪽은 주지 마.
응? 잘해 없어?
저와 같이 하는 애는 이 정도.
누구 내가?
근데 대신 저보다 좁아요.
우리 마을 사람들끼리는 읍장님이랑 맨도랑 서울처녀랑 결합에 합의를 봤어.
근데 제가 너무 커서 좀
저희 읍사무소 직원들도 같은 의견입니다.
좁아도 디자인 좋아야지.
그럼 이번 회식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우기가 치고 나갈 수 있도록 팍팍 밀어주자고.
그러게.
우리 여직원들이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 모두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.
이벤트 좋아.
아,
협조 좀 부탁해.
에? 저더러 뭘 협조하라고요?
뭔가 완전 초보 같잖아.
황읍장하고 맨도랑 미쓰리 엮어주는 이벤트에 협조하라고.
아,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.
경주는 읍장한테 전혀 관심이 없어요. 이벤트고 뭐고 쓸데없는 짓입니다.
왜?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. 평소 우리 읍사무소 회식 땐 친목도모로 서로 윷놀이를 해왔었는데 이번엔 팔씨름을 하자고 하는 거야.
근데 이런 방송 찍으면 목소리 진짜 다르게 나오던데. 아무래도 이 시합은 제가 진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한 거 끝까지 하지 뭐.
모든 직원들은 황읍장한테 져주기로 이미 합의가 됐어.
야, 너 다 만들면 말해.
팔씨름 몇 판 이기면 정주가 반할 것 같아요?
그 다음, 그 다음 삼 편에서 내가 알아서 할게.
거기가 끝이 아니지.
그래서 삼 편에서 내가 다 할게.
이벤트 우승 상품으로 목걸이가 준비돼 있어.
뭔가 이거 우리가 바빠서 좀 가야 될 것 같다.
그 우승 목걸이가 미쓰리 목에만 걸리면은 이 이벤트는 대성공이야. 그 뒤가 백 사장 몫이야. 다른 직원들은 짠 듯이 쫙 빠질 거야. 그때 두 사람을 으스한 곳으로 몰아넣고 분위기 조성을 부탁해.
우리 휴대폰으로만 한다.
제가 무슨 분위기 조성을 합니까? 아니 뭐 피아노라도 쳐드릴까요?
아, 근처에 아무도 알짱거리지 못하게만 해. 둘이서 무슨 짓을 해도
아무도 안 할걸요? 일단 경품이든 뭐든 읍장이 주는 목걸이는 절대 받을 리가 없어요.
사랑.
공짜인데 왜 안 받냐? 무조건 받아야지.
하지 말라고 진짜 제발.
딱 봐도 공 떨어지는 것 같.
제발.
안 쓸래.
여기 다 창문으로 할까?
시장에 새로 연 청과점에서 공짜로 나눠줬어. 괜찮지? 건우야, 이거 네가 써. 공짜치고는 괜찮지 않냐?
정주야, 너는 공짜로 주면 뭐든지 받고 다 좋냐?
야, 나한테 잘했다는 사람 뭔가 영표 같다.
그럼 공짜인데. 네가 아직도 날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난 공짜는 절대로 사용하지 않아.
자, 예, 아쉽지만 서울로 떠나는 우리 박형규 씨의 건강과 발전을 위하여 건배!
이게 기스나요? 아, 얇은 유리라서 좀 불편하네.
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문을 저기 설치 안, 안 되겠다. 딴 데 설치.
야, 종배야, 세 시 오십 분이다. 아빠 안 되겠다.
안녕히 계세요.
앉아서 같이.
알아, 세 시 오십 분이라고.
저 일해야 돼가지고.
아.
빨리 옷 입고 나가라.
잠깐만 앉으세요.
앉으세요.
야, 잠깐만.
음식이 너무 맛있어요.
아빠 전화번호 알지? 가다가 길 헷갈릴 수도 있지.
저희 다 단골 되겠어요. 아, 정말요?
야, 야, 나한테 와봐, 나한테 와봐.
그럴 때는 앞으로 좀 많이들 들려주세요. 제가 잘해드릴게요. 어, 그럼요.
나한테 와봐. 안 되겠다.
아, 이장님, 사장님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세요. 다 같이 인사 좀 하게. 저는 괜찮은데.
문이 없어. 아, 여기 있네. 아, 와봐, 와봐. 야, 야, 와봐, 와봐. 오라고.
아, 니 어디 있는데?
여기, 네 집 앞에.
어, 왜?
넌 다 만들었어?
어.
응. 여러분들, 저의 친구는 다 만들고 저는 다 만들어, 다 못 만들어서요. 이 층, 다음에 저 혼자 삼 편을 쭉 다 하겠습니다.
어, 형, 읍사무소 직원들 팔씨름 대회하는데.
그럼 안녕히 계세요.